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눈 떠보니 후진국이라는 유행어가 현실로 입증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까지의 여론조사 추이를 인용했는데요. 나는 대한민국 국민인 것이 자랑스럽다에 대한 공감도를 물었더니 빨간색, 이천이십 년에는 팔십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는 오십팔 퍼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그 이유의 하나로 정치 실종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이 더 유능했더라면 정부가 아무리 무능해도 국민이 자부심을 포기하는 일은 없었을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눈 떠보니 후진국이라는 말, 절망과 분노, 불신과 혐오를 상징하는 헬조선, 망한 민국이라는 단어와 닮아 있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얘기를 야당 대표가 에스엔에스지만 해서야 되겠습니까? 노인 비하 발언으로 시작해서 청년 비하 현수막, 중년 비하 막말까지 들어보시죠.
이런 건방진 놈이 어디가 있습니까? 이 어린 놈이 와가지고 국회에 와서 이 삼백 명 지보다 인생 선배일 뿐만 아니라 한참 검찰 선배 놈들을 조롱하고 능멸하고.
암컷이 나와 설친다는 여성 비하 발언까지 누가 혐오를 얘기하고 살기 싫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겁니까? 물론 희생과 혁신에 뒤처진 여당, 인사 실패와 불통의 대통령실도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비티에스, 블랙핑크, 손흥민, 김연아, 삼성전자, 현대차는 후진국에서 태어난 게 아닙니다. 나는 할 수 없어보다 할 수 있다는 표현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큰 일에 도전할 용기를 얻게 만듭니다. 이쯤 되면 정치인들 총선 전에 국어시험, 논술시험 정도는 보고 뽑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